자, 오늘은 또 무엇인가요?
오늘은 마침 딸기잼이 없어서 제가 막 쓱배송에서 이것저것 저것저것 저것 잼 막 구경을 하다가 얼그레이 잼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얼그레이 크림도 되게 맛있는데 그러면 이것도 좀 괜찮겠지, 맛있겠지 하고 한번 시켜봤어요.
그치?
복음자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복음자리.
얼그레이 스프레드네?
아니, 스프레드, 밀크 스프레드 얼그레이래요.
한번 뜯어볼까요? 복음자리 뭐지?
복음자리 딸기잼.
잼도, 딸기잼 많이 먹었지, 우리?
딸기잼 많이 먹는데 맛있어요, 복음자리가.
오, 냄새 어때? <laughs> 뭐 이렇게 확 와닿는 게 없어?
확 풍기진 않는 것 같아.
그래. 한번
양도 되게 작아요.
작은 거야, 양이?
딸기잼 이 정도면 작지.
가격은 어때?
235g이래요.
가격은 어떤데?
가격은 몰라.
어머, 그냥?
생각이 안 나.
아니, 좀 비벼서 냄새 맡아봐.
약간 캐러멜처럼 꾸덕꾸덕하네. 이렇게 해서
그리고 비슷해?
일단 먹어봐야겠어. 먹어보면 알겠지?
그래요? 빵에다 한번.
일단 빵에다가 한번 좀 발라 먹어볼게요.
근데 좀 솔직히 좀 약간 된장 같다. <laughs> 보기에 이렇게 호감형은 아니야.
약간 보기에 얘가 <laughs> 이게 얼그레이.
그리고 뭐가 거뭇거뭇한 게 뭘까?
자티고잖아. 입.
좀 보여줘봐, 바르고. 너무 많이 바르는 거 아니야?
아니야, 됐어, 이 정도.
그래, 한번 먹어보세요. 어? <laughs> 어? 어? 아, 실패인가?
귀여워?
<laughs> 얼굴의 향이 확 오진 않는구나.
확 오진 않아요.
은은하긴 와? 오게? 그렇게 먹어도 안 온 거면 안 오는 거 아니야?
그냥 살짝 와, 살짝.
달긴 달아?
약간 달면서 얼굴의 향이 조금 나면서, 그러니까 뭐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 것 같은데, 먹어본 향인데, 딱히 막 떠오르는 그런.
그래.
근데
잠깐만,
크림하고는 좀 틀린 것 같아. 얼그레이 크림하고는.
나도 궁금하니까 잠깐 기다려봐. 와이프가 맛 표현을 잘 못해서.
<laughs>
저도 궁금.
이게 얼그레이야?
어.
내가 먹어봤던 그 얼그레이가 이게 아닌데? 약간 뭐 오렌지잼 향도 나는 것 같고 과일 향 나는 것 같은데 신기하다, 그지?
음.
이게
음.
우리가 그동안 먹어봤던 얼그레이 향이 확 나진 않아요. 그러니까 얼그레이 향이 조금은 나는데 약간 첨가된 느낌?
음.
약간 새콤? 단맛이 조금씩 올라오는데 우선 막 먹었을 때 화하면서 새콤, 시큼? 그지? 새콤 시큼한 맛이 좀 더 강해요.
음.
나도 과자 줘봐. 참크래커에 지금 와이프가 먹고 있는데 하나 줘봐.
음. 과자 때문에 비스켓 먹는 거 훨씬 맛있다.
과자가 나?
음. 비스켓이 훨씬 더 맛있는데?
지금 바르고 있습니다. 비스켓을. 많이 줘보세요.
비스켓이 훨씬 맛있네, 빵보단.
참크래커에다 먹어볼게요. 아, 이게 왜 그런지 알겠어. 참크래커에 소금이 조금 있어서 단맛이 훅 올라와. 먹고 나면 느낌이 그거 같아. 월드콘이나 아이스크림 과자 먹는 느낌이에요.
그래?
지금 끝맛이 그래요. 아, 복피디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래서 과자가 낫다 이거잖아.
나는 과자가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래, 과자에 그 소금기랑 붙으니까 단맛이 훅 살아나는 것 같아.
음.
근데 빵은 소금기가 없으니까 빵하고는 별로인 것 같아.
빵하고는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이상하다. 이거 도대체 무슨 용도가 뭐야?
그리고, 몰라, 비스켓용이나 아니면은 빵에 버터 같은 거를 바르고선 위에 얹어 먹어야 되나?
뭐에 먹는 거야?
나는
잼처럼 먹으려 했더니.
잼처럼 빵에 발라서 먹으려고 했는데, 역시.
아, 여기에 그게 있어요. 잠깐만.
뭐?
QR코드가 있거든? 활용법도 있다니까,
음,
예. 여러 가지로 활용해 보시면 됐지만 우선 저희는 빵 발라는 것보다는 비스켓에 발라먹는 게 맛있더라.
음, 그러네.
활용법이 따로 있을 정도면 그냥 막 먹으면 안 된다는 소린가? <laughs> 그지?
설마.
활용법이 있는 거잖아. 자, 우유 한잔 해보시고 입을 깔끔하게.
약간 이게 크림이 진짜 비스켓이랑 어울릴 것 같아요. 왜? 크라운 산도 잼 같은 느낌이랄까? 그 크림, 약간 끝맛이 그 크림 맛이 좀 나.
그지? 그러니까 얼그레이는 요만큼 넣은 거야.
나서.
<laughs> 향이 그게 세진 않아.
그래서 빵에다 발라 먹기에는 얘가 너무 빵에 묻혀버리는 것 같아.
그리고 약해. 그래.
크림이.
얘는 과자나 뭐 그런 데가 맞을 것 같아.
빵에 발라 먹으려고 샀는데.
<laughs> 활용법을 한번 찾아보고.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
이거 얼그레이
밀크 스프레드야.
얼그레이 밀크 스프레드 먹은 소감이었습니다.
응.
그래도 맛있는데? 나쁘지 않은데? 근데 빵하고는 좀 안 어울린다.
비싸게 주고 샀는데.
야, 이씨, 진짜야? 그래도 과자 해서 먹어.
<laughs>
자기 쿠키 했으니까 쿠키랑 활용 좀 해봐. 쿠키 사이에 이렇게 해가지고 해먹으면.
싫어. <laughs> 안녕.
안녕.